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티비입니다.
네. 네.
음,
오늘이 얘를 정식한 지 오이, 네, 오이 정식한 지 팔 일차입니다.
오이하우스 오이.
많이 컸지요?
네, 네, 그쵸.
그때 비해서 그치요? 네.
이쁩니다.
네.
오이가.
이쪽에 지금 보이는 거는 접목묘고요. 저쪽에는 좀 있으면 이제 실생묘 가볼 텐데요.
음, 전맹무, 아우, 이쁘다.
접목묘부터 한번 볼게요.
이거 보세요.
네. 많이 컸죠?
네.
자, 그러면 네, 접목묘는 이렇게 어, 좋습니다.
우와, 대목이 억수로 굵다. 오,
근데 이제 오이가요, 심어놓고 정식을 하고 하면 한 팔 일 이렇게 지나면 사이사이에 이렇게 곁순이 나옵니다.
오, 음. 이때까지, 밑에까지 몇 마디 나갔죠? 한 마디, 두 마디.
보세요. 네.
보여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네. 큰 잎부터 시아리면 돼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네 마디, 다섯 마디 나갔네요. 그죠? 다섯 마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곁순을 따주는데요. 몇 마디까지 따주냐 하면, 자, 잘 보세요.
네.
처음에 나오는 거.
요, 요, 요거 곁순, 요게 곁순이죠.
네.
보여줘야 되나? 아, 짝대기 없나?
네.
여기, 여기, 요 곁순입니다. 요 곁순, 요 곁순, 곁순,
네, 그거, 네, 그거 깨끗하게 따줘야 돼요. 따주세요.
곁순.
네. 우리 지역에서는요, 이 곁순 따는 거를 이 잡는다고 해요.
하나, 한 마디, 두 개, 세 개,
이게 왜 머리에 이를 잡을 때 막 헤치고 어릴 때 그렇게 조금 작은 거를 이렇게 잡아내잖아요.
네 개.
그것, 그것과 비교해가지고, 예.
음. 곁순을 왜 따는데요, 근데?
곁순을 요렇게, 요렇게 땀, 아씨, 말하고 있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요렇게, 요렇게 땀, 요렇게, 요 머리를 막 헤쳐가지고 요거를 딴다고 해서 이 잡는다고 우리는 표현을 해요.
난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나, 그만.
아니, 말하세요. 자, 질문도 하세요.
질문도 하지 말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깨끗하게 따주거든요. 근데 몇 마디까지 따주냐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소한 다섯.
응.
우리 겨울 오이 같은 경우에는 일곱, 여덟 개까지 땁니다.
응.
네. 자, 우리 신랑이 금방 질-, 질문한 곁순을 왜 따줘야 되냐?
곁순을 따는 이유,
네. 근데 야를 안 따주면요, 여기서 오이가 막 달려요. 얘가 순도 나오고 오이도 달려요.
순이 나오죠. 응. 응.
그래서 여기 땅 지면으로부터 키가 요만큼밖에 안 됐는데 여기 오이 막 크면 여기 오이 막 크면서 여기 땅에 막 데이고 다 꼬부라져요. 그 이유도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은 아직 얘들이 어린 모기 때문에 어, 뭐, 뭐부터 발달해야 됩니까?
뿌리를 캐야죠. 뿌리!
네, 뿌리부터 발달을 해야지 돼요. 네, 뿌리가 발달이 안 되면 모든 식물은 있잖아요, 과를 제대로 못 키워내요.
딩동댕!
그렇죠?
그렇죠.
네, 뿌리를 키워내려면 아직까지 얘들 어린 애들을 키울, 어, 키우면 안 돼요. 만약에 얘들을 다 달고 있으면 뿌리를 키울 시간이 없고 에너지를 이 위쪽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뿌리는 아직 확보 안 된 상황에서 위쪽으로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 저 뭐 양분도 뿌리가 발달 안 됐으니까 양분도 제대로 못 빨아먹고 달렸어도 꼬부라지고 오이가 또 양분이 제대로 안 올라오는데 자식들은 많고 이래 되면은 또 나무도 안 되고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일단 얘들한테 너희는 아직 새끼를 키울 능력이 안 되니까 뿌리부터 충분히 키워라 하는 뜻에서 곁순을 다 따주고요. 다섯 마디까지 따주면 그 다섯 마디까지 얘들이 자라면서 영양분도 먹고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뿌리가 많이 큽니다. 뿌리가 많이 크고 여섯 마디, 일곱 마디 정도에 되면 걔네들은 충분히 얘들이 키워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곁순을 다 따줍니다.
네.
근데 여름에는 다섯 마디까지만 따줘도 일조량이 좋기 때문에 여섯 마디에서 달리는 애들을 잘 키울 수 있거든요.
네. 그렇군요.
근데 겨울에는 우리가 일조량이 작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이 따주는 거예요.
그렇죠.
일곱 마디, 여덟 마디까지 따줘서 충분히 너가 뿌리를 확 확보할 수 있고 체력을 키워라. 체력을 많이 키워서 어, 여덟 마디, 아홉 마디에 다는 거는 확실하게 오이를 달아라. 이런 뜻에서 우리는 따줍니다.
네.
그래야지 상품성 있는 오이가 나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요거는 접목묘였습니다.
접목묘.
그러면 실생묘 가볼게요.
그러면 실생, 네. 실생이 더 빨리 크네, 그죠?
자, 여러분 보세요. 실생묘가요, 더 빨리 큽니다. 아까 접목묘보다 더 빨리 커요.
그러네요, 그죠? 제 자로 한번 재볼까요? 자가 없나?
네, 근데 얘는 실생묘인데요.
어, 자가. 얘는 벌써 늦었네.
너무 커서 옆으로 이렇게 누웠어요. 이렇게 누웠거든요. 이래 되면 여기 곁순을 다 따주고요. 얘도 따줘야 됩니다.
네.
요렇게 다 따주고 요렇게 요 줄이 있잖아요. 요 줄 보이나?
예. 예.
아, 요 줄에 우리는 집게를 딱 집어서 키워줍니다.
이렇게.
예, 근데 얘들의 실생묘의 장점은요. 처음에 얘 대목과 얘 대목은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이질감이 없어서 처음에는 잘 자라요.
그렇죠.
네, 그런데 호박 뿌리보다는 힘이 약해요.
음.
그래서 얘네들은 오래 못 가요.
여기 대목 한 표시가 없죠?
네, 대목 표시. 얘는 실생묘예요.
표시가 없습니다, 그죠?
오래 못 가요. 근데 지금은, 지금 심는 오이는 한 많이 길어야지 두 달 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실생묘를 해도 어차피 오래 안 가는 거니까, 그렇죠?
음, 그쵸.
실생묘를 해도 상관이 없지만 우리 겨울 오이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칠 개월, 어, 자라는 기간까지 하면 팔 개월, 구 개월 버텨야 되니까 그때는 이 실생묘를 하면 안 돼요.
팔 개월. 음, 음.
얘네들은 한 두 달, 세 달 요렇게밖에 못 가니까요. 그럴 때는 접목묘를 해야지 됩니다.
뭐를 접목묘를 해요? 그, 그, 그러니까 이거 겨울엔 접목묘 하고 지금은 실생묘에도 관계없고.
겨울에, 겨울에. 겨울에는 접목묘를 해야지. 어, 지금은 실생묘도 관계없고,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일단 얘들도 자라는 걸 봐야죠.
그렇죠.
지금 이 하우스는 두 달 동안에 수확을 할 거니까 진짜 접목묘가 어, 나중에 수량이 더 많이 나오는지, 실생묘가 수량이 더 많이 나오는지, 아니면 차이가 없는지, 그거를 저희가 한번 이제 요 작기 끝날 때까지 중간중간 점검을 해 드릴게요.
네.
근데 지금 제 생각에는 실생묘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두 달 정도면. 그치요?
그렇죠. 네.
네. 오늘 오이 접목묘하고 실생묘 알아봤고요. 그래서 텃밭에서 오이 하시는 분이요, 반드시 이거 곁순 따줘야 됩니다.
따는 거. 곁순.
그래야지 오이를요, 어, 나중에 많이 딸 수 있고 길게 딸 수 있고 또 이쁜 오이가 나오고요.
이쁜 모이가 나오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안 따주면 꼬부랑 오이 빨리빨리 끝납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